안녕하세요. 저는 주님의 영광 교를 섬기고 있는 이병조 형제입니다. 어, 아이들과 같이 찬양 팀을 인도해서 같이 찬양을 했습니다. 정말 쉽지 않았던 것 같아요. 아이들이 실력도 실력이고 뭐 이렇게 끈기도 끈긴데 이제 그걸 만들어가는 단계에 있는 아이들을 데리고 이렇게 찬양 팀을 만들어 간다는 게참 많이 어려웠었는데 어, 기다려주고 또 도망가면 잡으러 가고. 막 이러면서 그렇게 아이들과 관계를 만들어간 것 같아요 그 아이들도 언제든지 저한테 그렇게 많은 고민 상담이나 말들 같은 것도 많이 했었고요 그런 식의 관계를 많이 만들어가면서 문제가 있었던 아이들이 하나님을 만나고 그 아이들의 성향이 바뀌고 또 제가 지금은 그 찬양팀을 내려놓은 후에도 지금까지도 계속 찬양을 하고 있는 모습을 제가 바로 지난주에 보고 왔거든요 그런 것들이 너무 은혜라, 은혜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원아트 미니스트리는 어, 찬양을, 하는 사람, 찬양을 하기 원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만들어진 찬양팀이고요 저는 거기서 보컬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어, 이제 기간 좀, 기간은 한 1년이 조금 넘은 것 같은데요 어, 계속 찬양을 하면서 느끼는 건 즐거움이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었어요 찬양의 즐거움 찬양하는 것이 정말 즐겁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면서 찬양하게 해주는 그런 공동체였습니다. 저한테 찬양은, 어, 숨 쉬는 것과 같은 것 같아요. 뭐, 흔히들 기도가 호흡이다, 뭐 이런 말을 하는데, 저한테는 찬양이 기도와 마찬가지로, 호흡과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어렸을 때부터 찬양을 좋아했고, 또, 제 주위 환경이 너무 음악에 대한 그런, 그런 걸 쉽게 접할 수 있는 환경이었어서, 어, 그렇게. 찬양을 더, 뭐라 그럴까 더 감정적으로, 더 그렇게 마음으로 다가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불러드릴 인생 찬양은 Majesty라는 곡입니다 어, 저한테는 인생 찬양이라고 부를 수 있을 만한 곡들이 되게 많은데요 그중에서도 제가 특별히 아끼고 정말 부르기 즐겨하는 곡입니다 왜냐면 제가 드리고 싶은 고백을 고백에 담겨 있는 그런 찬양이어서 제가 선택했습니다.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말 그대로 하나님 앞에 서는 마음가짐을 찬양하는 그런 가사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렇게 어렵고 힘든 시기에 하나님 앞에 말씀 앞에 하나님의 임재 앞에 자기를 세우는 것이 얼마나 감사하고 복된 일인지 더욱 더 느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Covered by your grace so free Here I am, Knowing I'm a self The greatest love of all is mine, since you laid down your life, your greatest sacrifice. Majesty. Forever, I am changed by Your love in the presence of Your Majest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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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jesty

still